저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나라 찾으러 가야 되겠어요.
선녀 씨, 우리 나라잖아요. 그 녀석 지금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해서 그래요. 기다리세요.
그래도 무슨 일 생겼으면 어떡해요. 아까 내색은 안 해도 많이 놀란 것 같던데.
어.
나라야!
아까는 그렇게 갑자기 나가서 미안해요.
아니야, 나라야, 아빠가.
아빠, 두 사람 제 허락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당연하지.
이미 시작한 거 아니었어요? 두 사람 죄 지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쩔 수 없었다는 것도 이해해요. 근데 아직은 저한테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 먼저 올라갈게요.
나라야.
엄마, 나 잘한 거지? 아, 뭐야, 왜 노크도 없이 들어와.
너도 나랑 같은 생각이구나. 아빠가 엄마를 위해서라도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 가만히 안 있을 거야.
가만히 안 있으면?
당연히 반대해야지.
아까는 선녀 언니라서 다행이라며.
그건 보아 누나가 아니어서 다행이란 말이고.
너님 선녀 언니가 싫어?
아니, 싫진 않지.
그럼 아빠가 행복해지는 게 싫어?
아니.
그럼 반대를 왜 해?
그럼 넌 찬성이야?
아, 어른들이 알아서 할 문제야.
야, 넌 엄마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이건 엄마에 대한 배신이라고.
정말 엄마가 그렇게 생각하실까?
하... 너 진짜 저번에 엄마 생일 잊어, 잊어버렸다고 나 벌주던 나라 맞냐? 너 그새 선녀 누나한테 넘어간 거야? 너 우리 엄마 자리에 선녀 누나 들어온 거 상상이나 해봤어?
아, 몰라. 안 그래도 복잡해 죽겠는데. 반대를 하던 배신을 하던 그건 너님이 알아서 해. 빨리 나가.
그래, 알았어. 너는 그런 건 찬성해. 네 맘대로 해. 난 절대 식혜 허락하지 않을 테니까.
이런 빌려먹을 나의 재능. 질투로 망했어. 랄랄랄랄랄랄라. 피리 부는 형제? 이거 화 어디다 대고, 씨. 니네는 평생 피리나 불어. 나의, 나의 레전드급 재능을 뭘로 보고 하, 씨. 봐, 이거 다, 다. <laughs> 봐!
나 여기서, 나 여기서 잔 거야? 나 입 돌아간 거 아니겠지? 아휴, 아, 머리야. 딩동미? 딩동미? 나 금보아. 아무리 이 시대 화려한 독신 우먼이라지만 시간을 막 거꾸로 뒤집어가지고 올라갈 수는 없는 것일까? 이제는 이 화장으로 가리지 않는 괘씸한 흔적들. 러니, 러니야. 시미라레 시스스 있었으면서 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 따라따따따따따따따따. 그래, 이렇게 찢어지게 외로움적인 외로움. 이런 건 이런 아티스트들에게는 어, 약속어 같은 거지. 부도 부도. 어때 자기들? 어때? 레전드 빌라? 어? <laughs> Oh yeah, oh yeah. 이거는 꿈이 아니었어. 술에 쩔었을 때 나오는 나의 음악적 소울. 걸작, 명작, 대작의 느낌적인 느낌. 그래, 마스터피스. 근데 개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잖아. 아유 머리야. 아, 기억이 전혀 나지.
들었다고 들었다고 들었. 이거 이 몰고 이 처참 몰고 왜 이래? 강도 들었어? 빨리 신고해.
잠깐만, 자기 방금 그 흥얼거렸던 거 그거 무슨 노래야?
네가 만든 거잖아.
내가 노래 만들었어?
응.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먼저 불러봐봐봐.
말해줄까 말까 말해줄.
자기 누구 놀려?
그거야 말해줄까 말까.
말해줄까 말까?
국민아, 먼저 나간다. 맛있게 먹고 연습 잘해.
치, 누가 먹을 줄 알고? 안 먹어? 연습? 누구 좋으라고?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따고 들어? 뭘 따고 들어와? 따고 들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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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들어.
보아씨, 어제 그 노래 악보 다 됐어요?
아, 네. 아, 악보라면 내가 만든 노래?
응, 괜찮던데? 그 일단 테스트로 녹음 한번 해보고 손 좀 보면 괜찮겠더라고요.
어머, 어머, 그럼 그만 그만 막막 대박인 거?
어머 어머, 내 말 못 알아들었어요? 대박이 아니라 뭐 그냥 괜찮았다고요.
그러니까 어제 내가 술에 취해서 만든 곡을 들었다 이 말이지? 저기 그럼 그 노래 내가 어, 어떻게 좀 불렀더라?
어떻게?
아.
뭐 뭔 말인지 알랑가 뭘.
알, 알, 알랑, 알.
아, 뭐 이랬던 것 같은데?
그다, 그 다음에 뭐 생각나는 거 없어요? 그다, 뒤에.
음, 모르겠는데? 이거밖에 생각 안 나요.
알랑가 몰라, 알랑가.
왜요? 금보아 씨 혹시 악보 다 못 쓴 거예요?
아, 무슨 소리야? 아, 그건 나 지금 정리 중이야. 내가 지금 좀 약간 다시 느낌적인 느낌, 그 필을 좀 받으려고 그러는 거지.
음, 그럼 다 되는 대로 알려줘요.
<laughs>
녹음실 스케줄 잡아놔야 되니까.
잠깐만, 어저께 저기 우리 가게에 자기 말고 또 누구 왔었더라?
희하고 경호하고 갔었잖아요.
아, 맞다, 맞다. 그래, 고마워.
네.
알랑가 몰라? 아니, 뭐? 아니, 잠깐만, 알랑가 몰라. 막 그래. 말해줄까 말까. 아니, 지금 뭐야. 이 곡을 어떻게 노래를 만들었다는 얘기야, 정말. 나 뭐 옆 얘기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어, 저기 자기들 잘 왔어. 혹시 어제 가게에, 우리 가게 자기들 왔었던가?
아니요.
아니요.
아, 안 왔지? 아, 그래, 알았어.
근데 국민이 아직인가? 아... 국민아, 어디야? 늦어?
연습 안 가려고 좀 생각할 게 있어서.
이게 이제 전화를 안 받네. 무단지각을 하시겠다. 어?
선배님, 오늘 국민이가 못 온대요. 어, 그러니까 갑자기 위경련, 위경련이 일어나서 응급실에 실려갔대요. 네.
아, 그래? 어디 병원이래?
에? 병, 병원이요? 아, 아, 그게, 아, 애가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을 잘 못 말하더라고요.
이거 뭔가 거짓의 냄새가 나는데. 차국민 병원 갔다고 하고 연습 빼먹는 거 아니지?
아, 아, 선배님! 아, 그럴 리가 있겠어요. 국민이 열심히 하는 거 선배님 더 잘하시잖아요.
하긴 국민이가 열심히 하지. 하...
<laughs> 그쵸?
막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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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따고, 막.
누님, 누님 아까부터 계속 뭐 하세요?
아, 가만있어봐. 나 되새김질하고 있잖아. 막막이래, 따고 들어. 뭘 따고 들어? 뭐가 막막이래?
야, 국민아! 야, 야, 국민아, 너 왜 그래? 밥 먹었어? 연습실 가야지.
아, 먹든 말든. 아, 그리고 연습하든 말든 뭔 상관이에요.
왜 상관이 없어?
아, 몰라요.
국민아!
아, 저기 있네. 자기들아, 안녕.
아, 네.
<laughs> 저기 어저께 자기들 우리 가게 왔었지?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어제 그 노래 완전 죽이던데?
어?
음, 그 서장은 부부이고 싶어.
어? 어?
아닌데, 아니야.
맞지, 맞지.
팔이 오구 일공오 따라랄라랄라라 이건데?
어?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자기야.
어, 어. 어, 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음.
어.
팔이 오구 일공오 나만의 비밀번호.
아, 아니라니까.
따...
어.
사사일구십오 나만의 비밀번호. 내가 완전 정확하게 들었다니까.
아니야.
아니, 잠깐, 뽀뽀?
사사일구십오.
아니, 둘이 같은 노래 들은 거 맞아?
사사일구십오. 응, 맞은데?
맞아요.
맞는 것 같아.
어제 그 노래.
난 완전 정확하게 들었어.
아니, 잠깐만 있어봐. 근데 저기 무슨 뭐 숫자가 나왔나 보지? 아니, 비밀번호만 하나가 돼야지 왜 두 개가 나와?
네.
아니, 둘이 의견을 알뜰살뜰 좀 모아봐.
엄마, 그래도 여기 우리 반 애들이 놀러 온단 말이야.
잘 됐지 뭐. 자, 소리 높여서 아시나요? 얼마나 사랑했는지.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댈 보면 자꾸 하, 내가 너무 심했나? 하, 내가 그렇게 뛰쳐나와서 선녀 누나 상처받았겠지. 엄마, 나 잘한 거야. 알아. 나도 잘못한 거.
잘 안 해.
어, 야.
연습 시간 땡땡이 치고 여기서 농땡이 부리는 거 잘못한 거지. 그걸 아는 애가 여기서 이러고 있냐? 아유, 난 혼잣말하는 애들이 제일 신기하더라.
야, 혼자 생각 좀 했고, 그리고 혼자 말 좀 했어. 왜?
아유, 그러세요? 아유, 연습보다 더 중요하고 대단한 고민이 있으신가 보지.
알 거 없다.
그래, 알았다.
근데 넌 머리 복잡할 때 뭐 하냐?
복잡할 때라. 아, 나 복잡할 때 하는 거 있긴 한데. 할래? 어? 싫음 말고.
가자.
그래? 감사합니다.
야, 너 복잡할 때마다 이, 이 많은 거를 혼자 다 먹는다고?
야, 일단은 맛있게 배부르게 먹자. 뱃속이 든든해야 머릿속도 정리가 되는 거야. 야, 그리고 다른 게 웰빙 푸드냐? 이런 게 웰빙 푸드지. 응, 맛있겠다. 먹자.
근데 이걸 어...
음.
차국민 얘 어디서 뭐 하는 거야?
아, 이제 배부르니까 정리가 좀 돼?
야, 그 배만 부르지 정리 하나도 안 되거든.
그래? 그럼 이 단계도 있는데 할래?
근데 너 학교 안 가냐?
어, 어, 가야 되는데 오늘 안 갈라고.
왜? 너도 뭐 복잡한 거 있어?
아니, 나도 가끔은 뭐 이렇게 빈둥대고 싶을 때가 있어.
어, 그래? 별일이네.
네 그런 표정 때문에 못 가겠다고. 나도 종종 땡땡이 치거든?
그래. 뭐 너도 그럴 때가 있다니까 인간적으로 느껴지네. 휴먼.
야, 내가 인간이 아니면 뭔데?
음, 가시만 잔뜩 세워서 삐죽삐죽하는 고슴도치?
뭐?
아, 따가. 아, 미안. 근데 생각해보니까 맛있는 거 먹고 배부르고 그러니까 좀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다. 근데 이 단계는 뭐냐? 그건 더 괜찮냐?
어, 한 이게 삼십 퍼센트였다면 그건 팔십 퍼센트?
너의 에너지, 너의 에너지.
아저씨, 아저씨! 방금 부른 노래 제 노래 맞죠?
어, 그래요, 맞아. 그 보아 씨 노래요.
어.
자꾸 입에 쩍쩍 붙네.
잠깐만요, 아저씨. 불러보세요.
아따, 그 부끄럽구만. <clears throat> 간다잉. 너의 에너지, 너의 에너지, 너만 내 애벌레, 애벌레. 내 스타일 아니잖아. 그러니까 관심
끊어, 끊어, 끊어. 그건 어디다 대고잖아요.
이거 자기 노래 맞잖여. 이 노래 완전 좋아 불어.
고마워 불어. 계속 이래 불어. <laughs> 아, 미치겠네 정말.
어따 대고 어따 대고. 짜짜짜짜짜짜짜.
잠시만, 자기 일로 와봐봐. 방금 저 흥얼거린 거 내 노래 맞지? 어디다 대고 말고.
어떻게 알았어요?
잠깐만 시원해 봐봐.
그게 도미솔 솔 따따따 따라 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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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 같은 거 없어?
아, 그러니까 그게 따라따라따따따 따라따라따따따.
무조건 무조건 일세. 이거 보세요. 무조건이잖아.
그러니까 제가 들은 건 간주 부분이었어요. 따라따라따따따 따라따라따따따 이네. 따라따라따따.
야, 여기가 무슨 외국이냐? 아, 무슨 공원에서 일광욕을.
야, 그럼 공원에서 뭐 십자수라도 뜰까? 야, 온몸으로 햇빛에 집중을 해봐. 그러면 온몸도 편해지고 잡생각이 사라져.
잡생각 없애려다 백억 될 뻔한 내 피부 이제 더 이상은 가망이 없네.
얌전히 좀 해봐. 우리 몸에 햇빛을 받으면 비타민 D가 생겨. 뭐 기분도 좋고 몸에도 좋고 얼마나 좋냐. 선크림 더 바를래?
됐고, 저기 생로병사의 비밀 있잖아. 저기 가서 찍어. 저기 혼자 공원편으로. 근데 너 좀 사차원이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나사가 더 풀려있어.
네가 나에 대해서 얼마나 잘안다고.
아... 야, 진짜 나한테 안 맞아. 이거 못하겠다. 더워. 못해 못해.
그래. 딴, 딴 데, 딴 데 가자.
딴 데?
어.
아, 나 이제 너 못 믿어.
이 방법 별로라며 마지막 삼 단계 돌입. 그것도 안 되면 나도 몰라. 그래, 가자.
따따따 따. 아유, 정말 진짜. 따라따따. 말해줄까 말까? 비밀번호? 아, 정말 단서가 너무 작아. 아, 정말 영감이 떠오르질 않아. 가만있어봐. 다시 꽐라꽐라 상태가 되면은 다시 영감적인 영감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자기야!
예.
우리 집에 술 있지? 한 방에 훅 가는 걸로 갖고 와봐봐.
또요? 사장님 그러다 죽어요.
어디다 대고 걱정질이야. 빨리 갖고 와!
자, 여기가 머리가 복잡해질 때 하는 마지막 코스. 쭉 마시고 강물에 흘려보내버려.
뭐야, 난 또 뭐 되게 특별한 방법인 줄 알았네.
돈 안 대고 얼마나 좋냐? 인기 있는 방법에는 다 이유가 있는 거다, 너.
선녀 누나랑 우리 아빠랑 사귀어.
그랬구나.
안 놀라?
뭘 놀래. 남녀가 좋아하는데 무슨 이유가 있어? 근데 그게 충격이야?
충격 그 자체지.
배신감도 들고.
완전 배신이지.
아, 둘 다 꼴도 보기 싫고. 근데 넌 선녀 누나 좋아하고 아빠한테도 잘 된 일인 것 같고 괜히 돌아가신 엄마한테만 미안하고 복잡해 죽겠지?
너 신받았냐? 어떻게 내 속에 있는 말을 그렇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알아맞혀?
내가 그랬거든. 내가 딱 너 같았었거든. 우리 엄마 나 때문에 재혼 못했어.
그렇게 갑자기 가버릴 줄 알았으면 그냥 허락해 줄걸. 엄마 돌아가실 때 그 아저씨가 와서 우는데 내가 못할 짓 한 것 같더라. 후회돼. 그 후회가 여기, 여기 남아서 무거워.
누나, 누나, 누나.
어, 모래형 오셨어요?
누나, 누나 어디 있어요?
저기, 저 모래형 저 먼저 퇴근해봐도 될까요?
네, 가세요. 고마워요. 누나, 누나 일어나봐.
음, 음.
누나. 아휴, 뭔 술을 이렇게 먹었어?
아, 오래야. 아, 나 녹음한 거. 됐지?
아, 뭘 녹음한 거야?
나의 두 번째 야심찬 자작곡 딩동미. 이거 들어본 사람들은 벌써부터 입질 온다? 마이사님은 테스트곡도 만들어준다 그랬어. 자, 어, 들어봐.
아.
지금부터 나 금보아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어요. <laughs> 그를 만난 건 <laughs> 말죽거리 콜라, 콜라텍, 응, 콜라텍이었어.
나 퇴근해.
근데 이제 애도 있대. 나는 혼자고 나이는 먹고.
얘 좀 어떻게 좀 해봐.
검버섯이 막 잔뜩. 레이저는 무서워. 쉥쉥 쉥쉥.
그냥 먼저 들어가세요, 샴마.
나도 막 결혼하고 싶어. 이래 이래.
어떻게 된 거야, 차국민?
나도 알아. 내 기분만 생각하는 거. 그렇다고 두 팔 벌려 환영할 순 없잖아. 그렇게 쉽게 허락하면 엄마가 안 됐잖아.
선녀 언니, 너희 엄마가 보낸 선물 아닐까? 너희 가족 외롭지 말라고 보낸 선물.
선물.
선녀 언니네 오고 나서 사실 우리 즐거워졌거든. 너희 집은 안 그래?
물론 선녀 누나랑 왕마 아줌마 때문에 집안에 다시 온기가 느껴지긴 했어. 그 두 사람이 없다는 건 상상이 좀 안 되긴 하지.
봐. 너 벌써 인정하고 있잖아.
아, 아는데 머리하고 가슴이 따로 놀잖아. 그래서 미치겠잖아.
너무 빨리 결정하려고 애쓰지 마. 환영하지도 마. 그냥 지켜봐.
그럼 언젠간 네 머리와 마음이 딱 합의점 볼 거다. 가자! 늦었다.
고맙다. 앞으로도 너한테 속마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다. 가끔 생각하는 건데 너 어쩔 땐 되게 편해.
편해. 야! 그러니까 친구지!
아, 오늘도 취하네. 한번 또 엎여볼까?
볼래?
그래. 미안. 야, 이건 치워야지.
야, 네가 치워. 내가 오늘 밥도 사고. 야! 야, 너! 야! 너! 너 그렇게 혼자 가! 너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너 진짜! 야!
엄마야. 어, 누나 여기서 뭐해요?
아, 놀랬어? 미안. 아니, 아까 낮에 얘기를 못 해가지고.
아, 잠깐만요. 누나 혹시 아빠 얘기할 거라면은 제가 먼저 할게요. 어, 사람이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거는 그건 그 마음을 자기도 어쩌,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니까 우리 서로 천천히 지켜봐요.
아, 그래, 국민아. 근데 나 사장님 진짜 좋아해. 근데 사장님 좋아하는 만큼 너도 좋아하고 세동 아저씨도 좋아하고 나라도 너무 좋아해. 그건 잊지 말아줘. 아, 맞다. 야, 그리고 이거 내일 오디션 볼 거야.
어? 이거 못된 남자 오디션.
응. 너 이 감독님 작품 되게 해, 하고 싶어 했잖아, 그치? 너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꼭 잘 될 거야. 나 갈게. 아, <laughs> 그리고 국민아. 어, 사장님이 나 싫어하고 너도 나 싫어하고 온 가족이 나 다 미워해도 난 너희 가족들 너무나 소중하고 사랑한다. 그럼 꼭 기억해줘. 오케이? 화이팅!
나도 선녀 누나 완전 좋아요.
음, 맛있다.
이 녀석은 또 늦잠인가?
음, 오늘 오디션 있어서 아마 일찍 나갔을 거예요.
뭐 연습하고 바로 간다고 새벽에 나가더라고.
그래? 떨지 말고 잘해야 될 텐데, 그치?
잘 될 거야. 내가 아침에 여쭤서 보냈어.
엿이요? 딱 붙더라고요?
아니, 왕모님, 언제 엿까지 챙기셨어요?
아니, 우리 엄마 완전 센스 짱인데? 응?
네 엄마 센스 짱인 거 인지 알았어? 네 엄마 센스 빼면 뭐가 있어? 내가 왕년에 왕 센스였어.
아, 죽겠다.
보아님, 다크서클이...
나불나불 스탑 좀 해. 나 지금 멘붕이고 음붕이야. 음악 붕괴.
아, 그럼 보아님은 쉬세요. 청소는 제가 할게요.
아, 나 왜 생각이 안 나지? 아빠, 자, 잠깐만 자기야. 자, 자 빼봐.
에?
자기 지금 그 노래 뭐야? 무슨 노래 하는 거야?
아, 이거요? 딩동미요.
딩동. 자, 그제 우리 가게 안 왔는데 자기가 그걸 어떻게 알아?
아, 그제요? 제가 전화했더니 보아누님이 전화기 대고 불러주셨잖아요.
어.
너무 감동적이어서 제가 통화 녹음을 했어요.
그, 그래? 나 잠깐만 들어볼게.
네.
어, 잠깐만. 빠라뽀뽀 일고 싶어 나만의 비밀번호 뭔 뜻인지 알랑가 몰라. 아니 세상에, 아니 잠깐만, 이 중요한 거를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 나 뭐, 뭐, 며칠 동안 이거 퍼즐 맞추느라고 지금 얼마나 경고생을 했는데.
그게 안 물어보셔서.
안 물어본다고 이 중요한 걸 얘기를 안 해? 야, 이 자식아! 네가 혁혁한 공을 세우고도 나한테 사랑을 못 받는 이유가 바로 이런 점이야! 뽀뽀 일고 싶어! 나만의 비생각났어! 뭔 뜻인지 알랑가 몰라! 맞아!
Yes! 차은민, 해낼 줄 알았어!
그래, 이거였어. 구렁이 담 넘어가듯 넘어가는 이 음정, 다람쥐 쳇바퀴 돌듯 착착 감기는 리드미컬한 이 박자, 열길 물속 같은 내 마음이 훤히 들여다보는 이 가사, 어따 대고를 능가할 이 느낌적인 느낌이 막막 오르는 이 보아의 두 번째 자작곡, 이것이 바로 딩동미야. 신이시여, 내가 진정 이 곡을 만들어 나니까.
뭐야, 연락도 안 되더니 갑자기 문자에서 나오라고 그러고.
아, 미안해. 너무 이뻐서 샀어. 물론 너보단 아니지만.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이런 식으로 얼렁뚱땅 넘어갈 생각하지 마, 너.
미안해. 나 어제 머리가 너무 복잡했어. 너한테 우울한 모습 보여주기 싫어서.
그래서 지금은 좀 괜찮아?
응. 리아야.
응?
나 못된 남자 오디션 합격했어. 주인공 친구 역할로.
진짜?
너한테 이 기쁜 소식을 제일 먼저 말하고 싶었어.
아, 완전 축하해. 어, 기특하다.
고마워.
아빠하고는 화해했냐? 후회하지 말고 잘해. 이따 일곱 시에 갈 시간 늦지 마.
준비됐습니다.
보아 씨, 준비됐죠?
네, 금보아 막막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시작하죠.
거만하게 도도하게 섹시하게 딩동딩동 내 안에 벨 눌러봐. 내 마음의 비밀번호 눌러줘. 내가 원해 빨리 눌러 딩동미. 지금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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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